우리 가족 성경 하늘빵.
엄마가 그려주는 일 분 그림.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어를 그려볼 거예요. 문어는 다리가 많아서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리 수만 잘 계산해주면 어렵지 않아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먼저 문어 머리를 그려줍니다. 문어 머리는 동그랗죠? 근데 머리 아래로 다리를 그려줘야 하니까 시작과 끝을 살짝 올려서 밑에를 터준 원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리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는 친구들은 그냥 동그라미로 그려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머리에 이어서 다리들을 그려줄 건데 다리를 꼬불꼬불 다섯 개를 먼저 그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친구들, 문어 다리는 총 몇 개일까요? 네, 맞아요. 여덟 개예요. 지금 앞에 다섯 개를 그렸으니까 뒤에 세 개를 더 그려줄게요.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를 다 그렸어요. 아까 머리를 그냥 동그랗게 그린 친구들은 머리 아래로 동일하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눈을 동글동글하게 그려주고 문어 코도 그려줍니다. 문어는 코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어요. 자, 문어 다리에 빨판도 그려줄게요. 이 빨판의 힘 때문에 문어가 찰싹 달라붙을 수 있대요. 자, 이제 색을 칠해줍니다. 아까 그린 코에서 먹물이 쭉 나오는 것도 그려줄게요. 문어가 완성되었습니다. 문어도 하나님이 만드신 재미있는 바다동물이에요. 왜냐고요? 문어는 몇 초 만에 몸의 색깔을 주변 환경이랑 똑같이 바꿀 수 있어요. 바다의 카멜레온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문어는 위험에 빠졌을 때 잉크 구름을 뿜어서 재빨리 도망갈 수 있어요. 아까 우리도 그려보았죠? 문어의 외모를 보고 어떤 사람들은 외계인이라고 하지만 문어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동물이에요. 다리가 많은 문어, 이제 잘 그릴 수 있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